지금부터 한국과 말레이시아의 현대 미술전 교류전을 개회를 선언합니다. 다음은 한국과 말레이시아 현대 미술 교류전을 축하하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분들의 소개를 하겠습니다. 내빈 소개는 등록 순서에 의해 소개됨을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대한민국 알프스 하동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윤상기 하동군수님 참석하였습니다. 네, 하동 치안을 담당하시는 정성모 하동경찰서장님 참석하였습니다. 강상래 하동군의회 산업건설위원장님 참석하였습니다. 하동교육을 한 단계 더 높이 발전시키시고 계시는 한지균 하동교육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성석경 하동군 의원님 참석하였습니다. 김봉학 하동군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한마 미술교류전을 위해 많은 도움 주신 분에 대한 공로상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한국예총 강태진 하동지행장님이 하시겠습니다. 공로상을 받으실 리차드 웡님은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공로상 성명 리차드 옹, 국적 말레이시아, 귀하는 대한민국 국제예술교류협회와 사단법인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하동지회가 주최하는 한국 말레이시아 미술교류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구일 사단법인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회장 하철경.
좀 이따가 소개한 주제로.
예, 다음은 하동군에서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하동군수님께서 말레이시아 대표 리아스, 리차드 옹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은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감사패 말레이시아 리차드 옹, 대한민국 알프스 하동을 사랑하는 소중함을 담았습니다. 귀하는 국내 작가와 말레이시아 작가의 문화적 정서를 나누는 자리를 마련해 한국과 말레이시아 양국 간의 예술 교류 증진에 기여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하동의 문화예술을 꽃피워 지역민의 문화 감성을 높여주었습니다. 귀하의 큰 뜻을 감사함으로 받아 국민의 마음을 이 패에 소중히 담아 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구일 하동군수 윤상기.
번역해드리겠습니다. 我们想把大韩民国的阿尔卑斯河东的爱及珍贵的心传达给您。您通过提供一个分享韩国艺术家和马来西亚艺术家之间文化情感的场所给我们，同时促进韩国和马来西亚之间的艺术交流做出了贡献。因此，深深的表现谢意，而把全河东居民的感谢的心以此感谢牌传达给你。二零一八年三月九日，河东郡守윤상기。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말레이시아 미술협회 회장 리차드 웡의 작품을 하동군에 기증하는 기증식이 있겠습니다. 기증은 말레이시아 리차드 웡님이 하동군수님께 직접 전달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국제예술교류협회 회장 겸 한마교류전 조직위원장이신 진관희 위원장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이번 한국과 말레이시아 현대미술교류전을 추진해온 조직위원장 그리고 국제예술협회 회장을 맡고 있는 진관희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많은 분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 올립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내려서 오늘 행사가 사실 걱정이 되었었는데 이렇게 화창한 날씨에 어제 내린 비가 단비가 되어 봄 소식을 전하는 전령들에게 에너지가 되었으며 섬진강의 흔들리는 매화나무에는 벌써 매화가 활짝 웃을 준비를 하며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이 좋은 계절에 한국과 말레이시아 고명한 작가들의 질 높은 작품 교류전을 개최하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오늘 행사를 성공적으로 이룰 수 있도록 아낌없는 후원을 해주신 윤상기 하동 군수님 진심으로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그리고 하동군 문화관광실 실장님과 더불어 관계 공무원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한마 교류전을 성공적으로 이룰 수 있도록 또한 함께해 주신 하동예총 강태진 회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바쁘신 가운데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인사에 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예총 강태진 하동 지회장님으로부터 한마교류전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대단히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전시회를 하면은 제일 걱정되는 게 아, 오늘 이 전시회에 축하객이 얼마나 많은가, 이 굉장히 걱정이 돼요. 이 그동안에 우리가 여러분 뒤편에 있는 제일 전시관, 그 다음에 하동 아트갤러리를 개관해서 작년에 약 한 사오십 회 이상을 전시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이 모든 덕이 지금 계시는 우리 윤상기 군수님의 참 많은 관심과 그 관심 속에서 우리 예술인들이 이렇게 성장하고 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은 관심 속에서 하동의 예술이 성장하고 있다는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 내년에 이천십구 년도에 또 한국의 좋은 작품을 가지고 말레이시아에서 교류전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말레이시아 미술협회 회장이신 리차드 웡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회장님.
尊敬的开幕人，韩国美术协会河东分会主席姜泰正先生，国际艺术交流协会主席陈冠辉先生，各位嘉宾、各报记者、各位喜爱美术的朋友们，大家下午好。我非常高兴，马来西亚艺术家有机会与韩国艺术家在河东举行韩马艺术交流展。这是第一次在河东举行画展，感觉非常的荣幸。马来西亚是一个多元民族、多文化并存的国家，各民族都有自己的文化精华。大韩民族的文化具有独特的魅力。为了加强马来西亚与韩国优秀文化艺术的认识，增加两国之间的了解、尊重与欣赏，开展。最后，我还是要感谢韩国美术协会河东分会主席姜泰正先生、国际艺术交流协会主席陈冠辉先生，在这里也预祝本次展览圆满成功。谢谢，감사합니다。
어, 번역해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한국미술협회 하동지부 주석 강태진 선생, 국제예술교류협회 주석 진관휘 선생, 각 귀빈, 기자, 미술을 사랑하시는 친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말레이시아 예술가들이 한국 예술가 여러분들과 이곳 하동에서 한마 당대 예술교류전을 거행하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이번을 첫 번째 하동에서 거행하는 어, 전시회로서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는 다민족, 다문화가 서로 공존하는 국가로서 각 민족마다 자신만의 문화 진수를 지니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문화 또한 굉장히 독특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와 한국의 우수 문화예술의 인지를 높이고 양국 간의 상호 이해, 존중, 감상의 깊이를 더하기 위하여 이번 문화예술 교류 전시회를 함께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미술협회 하동지부 주석 강태진 선생과 국제예술교류협회 주석 진관희 선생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번 교류전이 성공하시기를 기원드리며 인사말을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윤성기 하동 교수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우리 문화예술인을 한자리에서 뵙는 것 같습니다. 요즘 좀 시끄럽지만은 우리 이 하동은 아주 조용하게 창작 활동을 잘하고 있습니다. 요즘 매화꽃이 한두 개 이렇게 꽃이 피는 시기에 예, 우리 한 말레이시아 아, 초청 전시회를 갖게 된 것을 아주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어, 식, 모든 식물은 거의 같겠습니다만은 특히 매화꽃은 잎이 나기 전에 꽃부터 피고 또 이 꽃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꽃이 일찍 핀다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 종자 번식을 위해서 어, 환경이라든지 영향이 있으면 들어가는 거죠. 또 어, 중국의 시진핑 주석께서 우리 하동을 어, 호리병 속의 별천이다 이렇게 고운 최치원 선생의 시를 인용해서 전 세계에 소개를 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 이 하동은 그야말로 별천지뿐이 아니고 우리 화개라고 하는 이 지역은 꽃이 꽃하자에 열일곱 개짜리에서 꽃이 일 년 내에 핀다 해서 화개라는 지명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름다운 장소에, 장소에서 우리가 문화예술을 한다고 하는 게 하늘에서 내린 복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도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쪼록 그동안에 조금 이 전시회가 침체가 되었습니다마는 금년 한 해는 여러분들이 기대할 만한 전시회가 굉장히 많습니다. 에, 가나 아트센터 서울에 있는 이 이호재 씨가 여기서 어, 자기가 있던 이 그림을 가지고 어, 전시를 하도록 섭외가 돼 있고, 또 사월 초에는 주공 중국 대사를 모시고 중국 풍경 사진전을 개최하도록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월 칠일 날은 중국 대사가 이 자리에 참석하도록 약속이 되어 있고, 일박을 하고 뒷날은 지리산 산행을 하는 까지 이 계획이 수립이 되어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는 세계적인 산악인인 우리 박정현 대장의 히말라야 사진전이 개최가 됩니다. 이 박정현 씨는 열 손가락 중에 여덟 손가락을 히말라야에 바친 이런 산사나이죠. 발가락 두 개를 또 절단을 하고, 또 카나다의 출신인 세계적인 산악인 로저라고는 친구하고 같이 공동 사진전을 하도록 이렇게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 한 해는 우리 국민들이 수준 높은 그림과 사진을 마음껏 볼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이 공간이 옛날에는 보잘것없는 그만 이, 이 백으로 이렇게 돼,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돈을 조금만 들이니까 이 아름다운 이 전시 공간으로 변화가 된 거죠. 어, 서울이나 이 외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 이 전시 공간을 보고 수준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동을 방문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 어, 상당히 우리나라에서 내놓으라 하는 분들이 와서 보고 방명록에 사인을 하고 간 것을 제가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우리 하동의 문화예술의 품격을 많이 높인 거 아닌가 이렇게 싶고, 또 이 세계와의 교류전도 앞으로 좀 확대를 해서 우리 이 대한민국의 문화예술 수준도 업을 시켜야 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이 세계의 사람들은 돈이 좀 있다 해서 선진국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지 않죠. 문화예술을 모르면 선진국이라고는 이런 명칭을 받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동 군민은 제가 볼 때는 상당한 선진국의 수준의 문화예술 수준으로서는 접목을 했다, 저는 이렇게 보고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축하 테이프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구령에 맞춰서 커팅하겠습니다. 네, 그럼 한마 현대미술교류전 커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잠시만 서서 사진 촬영 좀 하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한국 말레이시아 현대미술교류전 개회식을 마치겠습니다.